아, 여기가 맛집 도가니 국수. 어? 한국말로 딱 써놨잖아. 아침 7시부터 도가니 국수. 아, 저 메콩 쪽 오니까 전화가 왜 이러지? 저 뭐야, 방비엥은 저도 액티비티 할 게 없다. 일단 큰 걸로다가 하나. 저 뭐야, 콕. 콜라, 콜라. 콜라, 콜라. 4월 1일. 저기 있어. 나 좀 또 일 볼 게 있어, 여기서. 방비엥 쪽이 좋긴 하다고 하는데, 일단 여기 한번, 여기도 진짜 많아요. 제가 지금 알아놓은 데만 해도 지금 너무 많아서, 제가 근데 딱 읽어줄게. 여기 한 바퀴 돌아야 될 데가 있어. 일단은, 홈. 클럽 인 앳 홈. 그 다음에 하트비트 클럽, 다오캄 클럽, 아이텍 34 스테이션, D 플러스 클럽 and KTV, 마리나 클럽. 야, 이거는 좋네. 어? 여기 좋아. 야, 이렇게 줘, 콜라. 어? 애토번 가지 마요. 클럽은 안 갈 거예요. 가라오케만 돌 거예요. 와, 역시 콜라다. 동남아는 콜라야. 여기 이렇게 주네요. 라임이랑 뭐 여러가지 뭐 쌈장 같은 것도 주는데 나는 이런 것도 괜찮고 태국 스타일로다가 도가니 국수. 일단 국물 좀. 나는 근데 이거 주는 거 안 넣어 먹어. 어? 주는 거 안 넣어 먹고 그냥 이거로. 와, 진짜 맛있네. 응?
오우, 어저께 와서 먹었던 거랑은 레벨이 틀려요. 여기 짱이네. 뭔지 모르지만 너가 이런 거. 고추기름인가봐. 여기 진짜 맛있어. 개인정. 그다음 후추 이빠이. 후추 이빠이. 근데 이거 먹어볼까 한번? 이거. 쌈장 같은 걸 줘. 여기는 이렇게 쌈장 같은 거. 야채 먹지 마. 어? 야채 먹지 마. 근데 여기서 근데 또 이거는 괜찮지. 어? 이거 그지? 레몬글라스인가? 그거 맞지? 이거 아니야, 뭐야 이거? 덥긴 덥냐고요? 물어볼 걸 물어봐. 그럼 당연히 덥지, 여름인 나라에서. 어? 당연히, 어? 당연히 지금 몇 도야? 30 몇 도 같은데. 당연히 덥지. 땀 봐, 땀. 자, 36도. 어? 비엔티안 36도. 어제 새벽에는 25도였어요. 이제 빨개졌어. 어제 새벽에는 25도였습니다. 여기 미쳤네. 어? 장난하는 거 아니고 제 입맛에는 태국 꾸에띠아오보다 맛있어요. 어? 고추기름도 잘 만들어. 응? 큰 거 시켰는데 진짜 맛있다 여기. 짱이다. 근데 여긴 팍실 안 넣네. 나중에 여기 비엔티안 오면 이건 진짜 강추. 어? 이거 무조건 먹어야 돼. 아까 여기 2년 살았던 분도 얘기하잖아. 여기는 진짜 맛있다고. 동안이도 많이 준다. 어? 저는 뭐 인정. 나는 왜 그러지? 입이 똥이어서 그래. 입이 똥이어서.
근데 확실한 거는 이 동남아 음식은 동남아에서 먹어야 <clears throat> 이 땀 흘리면서 먹어야 이 맛이 나요. 이 태국 맛, 이런 음식을 예를 들어서 에어컨 나는 데서 먹잖아? 또 맛이 별로야. 인정, no 인정. 어? 이게 똑같은 집 것도 에어컨 나오는 데서 먹는 거랑 안 나오는 거랑 먹는 거랑 맛이 틀려. 이건 진짜야. <clears throat> 라오스 들어와서 지금 두 끼 먹었는데 두 끼 라면, 두 끼 면이네. 응? 이건 진짜야, 근데. 아, 진짜 너무 맛있다, 여기. 어? 와, 진짜 장난 아니, 진짜 맛있어요. <clears throat> 야, 이거는 솔직히 뭐 그냥 소다다 갖다 넣고 도가니 끓여가지고 파는 것 같은데 진짜 맛있네. 요새는 나이를 먹으니까 있잖아요, 형들. 약간 어떻게 생각이 바뀌냐면, 진짜 이거는 시청자분들도 잘 들어. 외국에 많이 돌아다니면서 외국에서 이런 거 있잖아. 진짜 이런 거 배워갖고 한국에서 장사하면 대박일 것 같아. 진짜 한국에 태국 음식 열풍이잖아. 아, 이건 진짜 맛있네. 고기도 엄청 많아. <clears throat> 로디는 남자가 만들어야 맛있어요. 왜냐면 남자는 실수하고 고추 딱 안 닦잖아. 손에 씨야 묻어가지고 더 짭짤하고 맛있어. <clears throat> 여자가 만들면 그 맛이 안 나. 로띠는 남자지. <clears throat> 아, <clears throat> 이 집은 먹고 있는데도 또 오고 싶은 느낌이야. 진짜 맛있네. <clears throat> 과연 맞춰봐. <clears throat> 이렇게 하고 얼마일까? 대체 얼마일까? 맞춰봐. 나도 몰라, 가격. 못 먹어요. 존나 많아. 예전이랑 틀려요, 형들. 안에서 소식을 해가지고 이거 한 그릇도 충분하네. 어? 그리고 태국하고 라오스의 차이점을 알아요? 음식점에 왔을 때? 태국은 국물을 이렇게 많이 안 주거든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태국 같은 경우에는 쌀국수를 시키면 여기에 다 안 잠겨, 면이. 면이 국물 위로 올라오거든? 라오스는 면을 먹으면 면이 국물에 다 잠길 정도로 국물을 많이 줘요. <clears throat> 진짜로. 어제도 그랬고 오늘도 그랬어. 아우, 잘 먹었습니다. 진짜 맛있습니다. 여기 짱. 개인적으로. 배불러. 국물 다 먹어가지고. 나 원래 국물 이렇게 다 안 먹거든요. 웬만하면 면만 먹는데 너무 맛있어. 너 타오다이 타오다이. <clears throat> 물어볼게 한번. 니 타오다이, 니 타오다이.
อันนี้ 30 นี่ 7,000.
37,000. 오. 30이면 얼마야? 30,000 되네?
37,000.
37,000. 이게 3만. 이게 3만. 이게 쨈. 그러니까 7,000. 그러면은 그게 얼마냐면 말해주면 아나? 3문이면은 대충 10달러에 17만 깁이거든 지금. 117만 깁.
ใช่ ใช่
한 3,000원 조금 안 되네. 어.
<clears throat> 3,000이 조금 안 돼. 3,000원이 조금 안 돼. 한 3,000원 정도, 까울리가 더 가까운 것 같아. 왜냐면은, 맞나? 맞잖아. 1,700이, 아, 17,000이 1,300원이니까, 34,000이 2,600원. 2,900원 되겠다. 3,000원 조금 안 되네. 개꿀이네. 응? 이거 두 개 해가지고 개꿀이네. 응? 아, 근데 너무 덥다. <laughs> 잘 먹었습니다.